녹음러 삼십 문답. 쓰리, 투, 원, 고! 이름, 성별, 몇 살이야?
회장이요. 여자요. 열 살.
어떤 성격?
그쵸, 그럼?
좋아하는 목소리.
귀여우면서 성숙한?
자기 목소리 좋아해?
구독.
그럼 내 목소리는?
좋아요.
대답해줘서 고맙습니다.
다두양.
좋아하는 노래, 좋아하는 아티스트, 녹음 경력은?
일구이오. 마오마오 아카틴. 그게 뭐야?
자기 좋아하는 사람 있어? 어떤 사람일까? 자세한 설명 부탁해!
이쁘고 큐티한 언니?
직업, 혈액형, 키, 생일, 좋아하는 건, 싫어하는 건, 취미, 무슨 색 좋아해?
사람. 에이형. 백삼십오? 칠월 십일. 돈 잘 보기. 학교! 놀기. 다.
이상형은?
없어.
카페 재밌어?
없는데?
어떤 점이?
없다고요.
가장 부르고 싶은 노래!
끄덕?
듀엣 있어?
응, 아니야.
듀엣 하고 싶어?
냉.
그럼 자기를 막 어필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회장입니다. 제 생일은 칠월 십일이고 제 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독점도 꺼님언니 사랑해요. 이 영상 제발 이대로 끝내고 싶다.
마지막으로 재미있으셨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나중에 꼭 들려주세요.
네. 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